다시 한번 예배하는 교우들 간에 또 교회 학교로 함께 하는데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좌우 앞뒤에 서너 분씩 주먹 인사나 악수하면서요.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본문은 <clears throat> 많이 알려진 그런 본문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마귀의 시험 또는 유혹이기는 하지만 그보다 더 앞에 내용 보시면 성령이 전체적으로 예수를 이끌고 있다는 것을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귀의 어떤 역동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어떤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이 성령의 어떤 이 통제, 통제 가운데 진행이 된다 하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아무튼 마귀는 예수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로 유혹을 하는 것이라면, 성령께서는 예수가 그 사명의 적임자임을 입증하는 기회로 이런 마귀의 유혹을 삼는다, 삼으려고 하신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 식이 아니라 정말 이 몇 겹으로 이렇게 있는 그런 이런 어둠의 역동과 이런 하나님의 어떤 전체적인 이런 어떤 그 통제가 겹으로 이렇게 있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인데요. <clears throat> 광야에서 사십 일간 이제 먹지를 못했죠. <clears throat> 예, 저도 어, 이런 그 청년 때 어, 저도 좀 이렇게, 어, 이렇게 의도적으로 먹지 않아 본 날들이 <laughs> 있거든요. 근데 한 이틀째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한, 차라리 한 사 일 이렇게 되면 뭔가 적응이 좀 되는데, 막 먹다가 이틀 정도 되니까 어, 그때는 이제 헛것이 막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졸음도 오고, 그 저는 이제 그 환상 같은 걸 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에 이렇게 탁 하는데 <laughs> 통닭이 휙 지나가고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걸 볼 때도 이런 게 막 다 떡처럼 보이고 그런 놀라운 체험을 제가 했거든요. <laughs> 근데 예수께서 사십 일간 이렇게 주야로 이제 먹지를 못하니까 요 이 절에 보시면 이제 주리셨다 이렇게 하면서 그 배고픔과 그 허기와 그 정말 이렇게 굶주림에 이렇게 쪼달리는 이제 그런 어떤 모습을 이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삼 절에 보시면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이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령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렇게 촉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이 말에는 굶주림이란 좋지 않은 것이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굶주림은 좋지 않다. 능력이 없다면 모르겠지만 당신처럼 하나님의 아들로서 능력이 있다면 굶주림은 좋지 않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충족시켜야 한다는 생각이 놓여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예수의 대답은 사 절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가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이 답변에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다. 더 우선하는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굶주림도 필요하고 의미가 있다는 그런 이 생각이 놓여 있는 것입니다. 매우 다른 그런 어떤 이 관점, 입장을 마귀와 예수가 어떤 양편에 이렇게 서 있다라는 것을 이런 삼 절과 삼 절의 이런 이 제시와 사 절의 답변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마귀의 이 말 속에는 인간의 육체적인 필요, 조금 더 이렇게 말하자면 인간의 육체적인 욕구에 대한 공감과 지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뜻에 대한 우선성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무관하게 되는 길이라고 할 수가 있고, 결국에는 더 큰 문제에 빠지게 되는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시험 장면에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가 부각이 되면서도 동시에 인간 예수의 모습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이 절에 나오는 굶주림이 단적인 것입니다. 예수는 배고픔, 이 허기라고 하는 인간의 기본적인 이 필요 욕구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는 사 절의 답변에서 마귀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꾸 이렇게 어, 부르지만 예수의 답변 속에는 사 절에 보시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하면서 여기에 자신을 이렇게 대입을 적용을 하면서 자신의 인간적인 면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사람의 아들인 예수의 모습이 이 사장의 시험 장면에서 부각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한 인간으로서 예수에게도 이런 육체적인 필요와 욕구는 대단히 예민하고 중요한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는 그 욕구들 앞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먼저 두기를 작정하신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참고로 우리가 마귀라고 하면 부정적인 느낌을 먼저 갖게 됩니다만 이것은 원론적인 관점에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현실에서의 마귀는 삼 절에 보면 이 삼 절을 이렇게 지치고 굶주려 있고 그 육체적인 기본적인 이 어떤 허기가 채워지지 않아서 허덕이고 있는 이 사람이 이 삼 절의 목소리를 듣는다면 정말 어떻게 느낄 것인지를 한번 상상해 보면 좋을 것입니다. 현실에서 마귀는 삼 절과 같이 예수의 편에 서는 것입니다. 예수의 어려움에 공감하는 것이고 도와주는 모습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합리적인 입장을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이와 같은 공감과 지지를 받는다면 바로 나의 친구로, 나를 위하는 목소리로, 우호적인 것으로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잘 들으십시오. 이러한 성격의 공감과 지지, 또 합리적인 입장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안중에도 없는 삶으로 이끌어 간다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와 같은 이 우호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이런 공감과 지지와 또 합리적인 이런 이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은 안중에도 없는 삶으로 이끌어 간다라는 것은 우리가 들으면 정말 등골이 오싹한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예, 마귀는 이와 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의 시험은 이제 오 절과 육 절인데요. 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라는 것입니다. 어, 마귀의 이 제안은 <clears throat> 이 겉과 속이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시험도 겉의 공감이 있었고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빼려고 하는 그런 저희가 있었던 것처럼 이 두 번째 시험도 겉으로는 예수를 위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속으로는 저희가 있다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한 분이 겉으로 이 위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정 꼭대기에서 뛰어내린다라면 성전은 이 예루살렘의 중심 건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광경을 지켜본다고 이렇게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중심 건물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데 뛰어내린다. 그렇게 되면 어, 그, 그, 그런데 마지막에 탁, 탁 천사들을 보내서 딱 이렇게 탁 살려주는 거죠. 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이 어떤 이, 이 생존과 이 어떤 하나님의 어떤 손길의 이적이 나타나게 된다면 예수에게는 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이런 인기와 영광이 정말 막 이게 몰리게 되는 것을 우리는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인기와 영예, 우리는 예수가 인간이라는 점을 우리들은 직시해야 됩니다. 인간 예수에게 이런 인기와 영예는 대단한 것임을 우리들은 주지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마귀의 저희는 예수의 답변을 통해서 좀 더 우리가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칠 절에 이 두 번째 시험에 대한 예수의 답변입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인용한 것인데, 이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은 마사에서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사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그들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면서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었습니다. 즉, 이 마사에서의 사건의 교훈은 신뢰관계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신명기 육 장 마사에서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 신명기 육 장을 이렇게 사용하셨다는 것을 통해서 이 마귀의 제안의 겉모습은 하나님을 믿고 뛰어내리라는 것이지만 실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간의 신뢰 관계에 금을 내게 하려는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정말 너를 지켜주실까? 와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말들로 마음에 의심의 씨앗을 떨어뜨리고자 한 것입니다. 마치 에덴에서 뱀이 여자에게 참으로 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한 것과 유사한 면이 있다고, 뭔가 하나님의 이런 말씀하신 것을 한번 살짝 살짝 이렇게 좀 흔들어 놓는 그런 어떤 면과 유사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에 대한 예수의 대답은 칠 절이었는데 매우 간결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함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간결성은 분명, 분명성을 실어 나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시험은 천하 만국에 대한 통치권을 제시하는 것인데 하나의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뭐든지 그저 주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 조건의 내용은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천하 만국을 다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게 엎드려 경배하는 것, 이것은 단지 한 번 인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충성의 대상을 바꾸라는 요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십 계명 중에 첫 계명에 대한 도전이라고 할 수 있어서 그만큼 치명적인 것이라고 할 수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얻는 그 대가, 예수의 사명에 해당하는 나라를 얻는 일을 고난을 통하지 않고 얻게 된다는 점에서 이렇게 쉽게 흘릴 수 없는 그러니 어떤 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첫 계명에 대한 위반이기는 하지만 내가 이렇게 받은 사명, 이 나라를 내가 얻게 되는 이것을 내가 원래는 고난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데 피를 흘리지 않고도 좀 수월하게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치명적인 어떤 조건이기는 하지만 쉽게 물리치기는 어려웠을 것으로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선택하면 고난의 썬잔이고 마귀를 선택하면 고른 자리 마른 자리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결정하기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르는 고난의 썬잔을 선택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에는 마귀가 이렇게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이 마귀의 이 말에 속이는 면이 있다는 것을 예수께서는 간파하였다라는 것도 우리는 겸하여서 우리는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이제 마칩니다. 우리는 지금 한 두세 번에 걸쳐서 지지난주에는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라는 점을 우리는 보게 되었고, 지난주에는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는 세례 장면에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사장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또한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의 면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예수는 타오르는 욕구들이 없지 않았지만 그것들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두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으로서 그토록 강렬한 인기와 영예가 없지 않으셨지만 그것들을 내려놓기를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 수월한 길을 마다하고 고난의 쓴잔을 받는 길, 즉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길을 작정하신 것입니다. 도대체 왜, 왜 그렇게 어려운 길을, 왜 그렇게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길을, 고른 자리, 마른 자리, 수월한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죄와 어둠에 갇혀 길을 잃고 삶의 희망을 잃어버린 우리들을 위하여, 우리들에게 구원과 생명의 길을 열어주기 위하여 그 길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유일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의 주님, 그 삶의 안정과 세상의 영예를 내려놓고 고난을 선택하심으로 우리 인생에게 삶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고난을 마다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에 마음에 넘치는 감사와 충성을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함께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네, 주기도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하나님의 나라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 죄를 우리를 시험에 다만 악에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약하고 또 악하고 추한 참 자를 위해서 구원의 길을 그 고귀한 희생의 피를 통해서 열어주셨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널리 널리 참 우리의 삶과 말로 이 구원의 이 놀라운 구원의 길을 참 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사용해 주시옵소서. 온 세상이 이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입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